네, 안녕하세요. 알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보람 선생님한테 지금 헤어 받은 지가 3, 4년이 되는데요. 예, 처음으로 화보 작업을 같이 하거든요. 근데 정말 다들 선생님들께서 열정적이시고 컨셉 하나하나까지 오랜 기간에 거쳐서 회의하시면서 만드신 거여가지고요. 너무 재밌었어요. 예.
이걸 약간 먹고 이상.
아시겠지만 이 코 때문에 제가 오히려 더 여성스럽게 보일 수 있게 됐고요. 그리고 약간 톰보이 느낌도 나면서도 부드러운 느낌이 가미가 돼서 저한테는 오히려 플러스 되는 작업이 아니었나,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었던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앞으로도 보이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 보람 선생님 많이 사랑해 주세요.
주면 될 것 같은데.